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관리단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관리규약 변경이나 공용부분 변경은 사분의 삼 동의를 받고 받아야 되고, 특히 사분의 삼 동의를 받았다 하더라도 받았다 하더라도 그 관리규약 변경이나 공용부분 변경으로 인하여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 자의 승낙을 또다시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 자라고 함은 다른 구분 소유자와 다르게 특별히 어떤 권리 의무 행사에 어, 부담이 되는 구분 소유자를 의미합니다. 이 사건에서는 에스컬레이터를 어, 철거하고 스포츠센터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공용부분 변경에 해당하는 공사입니다. 물론 그런데 일, 이 층 에스컬레이터를 어, 철거를 하는데 사실 그렇다, 그렇게 한다면 일, 이 층 구분 소유자한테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냐라고 판단될 수 있는데, 이 특별한 영향의 의미에 대해서 법원은 금전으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즉 일, 이 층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기 때문에 일, 이 층 구분 소유자한테는 편의시설에 해당하는데, 그렇게 일, 이 층 구분 소유자한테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 편의시설이 아니라 금전적으로 동일하게 분배하기 때문에 특별한 영향은 아니다라고 판단해버립니다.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여하튼 판결이 선고가 돼버립니다. 집합건물법에 의하면 공용부분은 전원에 속하고 관리단 집회 결의로서 결정한다. 공용부분 변경은 다른 구분소유의 권리에 특별한 영향을 미칠 때는 승낙을 받아야 한다. 어, 이번에 이제 개정법률은 삼분의, 아, 삼분의 이로 바뀌었죠. 삼분의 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에스컬레이터 철거가 원고들의 동의가 있는지 필요한지 다수결 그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 받는 구분 소유자라고 하면 다수결에 의한 결의만으로 정당화될 수 없는 일부 소수 구분 소유자들의 특별한 희생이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지, 공사비용들은 다 지분별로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특별한 영향을 미-, 받는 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판시를 해버립니다. 이게 비용 부담적인 측면이 아니라 오히려 일, 이 층에 설치되었고 이 일, 이 층 설치된, 어, 편의시설이 철거된다는 것을 강조를 해야 됐습니다. 변호사는 권형필 변호사한테 오십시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